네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시쌤입니다. 오늘은 생화를 이용해서 생화 네일을 한번 해볼 건데요. 조금 있으면 꽃들이 하나둘 피기 시작할 시기여서 봄 네일에 가장 딱 맞는, 손님들도 꼭 한 번씩 해보는 생화 네일을 바로 시작해 볼게요. 팔레트를 준비해 주세요. 그라데이션 기법을 할 건데요. 시럽제 안에 입자가 작고 은은한 펄을 조금 섞어줄 거예요. 이 망가진 붓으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섞어주세요. 조금 더 넣을게요. 이런 느낌이 나왔습니다. 엄지에는 꽃다발 생화를 넣어줄 거고 약지에는 꽃 그라데이션을 넣어줄 거고요. 나머지는 시럽 그라데이션을 얹어주고 중지에 포인트 하나 얹을게요. 먼저 검지, 중지, 약지 그라데이션 할게요. 시럽 컬러에 펄이 들어가서 흐르는 게 좀 덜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됐으면 끝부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야 되니까 붓에 있는 양을 팔레트에 돌돌돌 해서 없애주고요. 망가진 붓으로 살살 퍼뜨려 주세요. 네, 큐어링 할게요. 그라데이션은 작업이 조금 까다로워서 어느 정도 모양이 나왔으면 바로 큐어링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왔으면 붓에 있는 컬러를 돌돌돌 빼서 위로 쓸어주세요. 네, 큐어링 할게요. 소지 여기서 빼주시고 큐어링 할게요. 지금 one coat도 너무 만족이지만 프리즈 부분 조금 더 진하게 원해서 한 번 더 작업할게요. 여기만 진하게 할 거여서 이렇게 붓에 거 빼주시고 자연스럽게 연결. 큐어링 할게요. 지금 one coat와 two coat 차이 보면 크게 차이는 없지만 여기 손톱이 조금 비치죠? 그게 덜 보여서 그 부분만 조금 더 신경 쓸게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이번에는 약지하고 엄지에 생화를 얹을 거여서 누드톤을 발라볼게요.
큐어링 할게요. 누드톤은 one coat만 할 거고요. 여기에 꽃 그라데이션을 넣어볼게요. 이 흰색 꽃만 자를게요. 이번에는 이 꽃대까지 잘라주세요. 이 정도. 이 꽃만 잘랐던 이 대 있잖아요. 이 대도 조금 잘라주세요. 또 이것도 꽃만. 꽃대도 같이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잎도 잘라주세요. 난 얘를 쓰고 싶어. 잘라주고 대도 좀 자를게요. 네, 생화 잔해입니다. <laughs> 먼저 약지에 그라데이션을 넣어줄 거예요. Top coat를 이용해서 그라데이션 기법을 줄 거여서 전체 바를 필요 없고요. 얹을 부분에다만 발라주시고 여기 하나, 꽃잎들 중간중간 넣으셔도 너무 이쁩니다.
네, 약지는 요 정도 해서 큐어링 할게요. 그 다음 엄지 해볼게요. 꽃다발을 할 거여서 얹을 위치에다 발라주고 얘를 얹어볼게요. 여기 봉우리 여기. 에이, 꺾어졌어. 그러니까 안개꽃, 꽃다발에 안개꽃 있잖아요. 안개꽃 같은 느낌이네요. 잎을 밑으로 깔아주고 이 위로 꽃을 얹어야겠어요. 꽃이 가려져. 네, 이렇게 한 곳으로 모여졌죠? 이때 이 참으로 참을 얹어주고요. 그러니까 꽃대 있잖아요. 제가 자르라고 한 꽃대. 이런 거를 밑에 놔줄게요. 너무 귀엽습니다. 그래서 큐어링 할게요. 큐어링 다 됐고요. 이제 top coat 바르기 전에 여기 펄을 섞었기 때문에 이 프리즈 부분이 울퉁불퉁해요. 파일로 거친 부분을 조금 갈아주고 top gel 바를게요. 젤 클렌저로 닦아주시고 먼저 가큐어 해줄게요. 탑재를 듬뿍 떠서 생화를 다 덮어야 하기 때문에요. 조금 두껍게 얹어주세요. 큐어링 할게요. 울퉁불퉁해서 한 번 더 top coat 바를게요. 엄지 먼저 발라볼게요. 큐어링 할게요. 큐어링 할게요. 일단 가큐어를 했고요. 중지에 포인트 하나를 넣으려고요. 이쯤에 그 얹은 곳에다가 요 생화를 얹어 놓으려고요. 일단 top coat는 다 발랐기 때문에 이 위로 일단 가큐어를 해서 고정을 하고 이 위에 볼을 얹을게요. 큐어링 할게요. 세필붓을 이용해서 생화 위에다가 얹으면서 둥글둥글하게 큐어링 할게요. 입체감 이 정도 마음에 들지만 한 번 더 얹어볼게요.
네, 큐어링 다 됐습니다. 너무 상큼상큼해요. 이번 네일 너무 마음에 듭니다. 꽃다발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포인트로 덩어리 얹은 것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 정도 스노우볼 같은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이번 생화 네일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